면 내가 직접 죽일 거야. 여기 적이다. 날려버려.
근데 가야 돼.
가야 돼. 나가서 공 타면 베스트긴 한데 위에 밖에 멀리서 짤라나?
일로와. 공 없어?
나 궁 있어. 이거부터 받.
아, 공, 잠깐만. 아, 아,
저쪽에서 다시 모아라.
맞냐?
내려가지 마.
여기.
확인.
아, 필. 아,
아, 씨발. 아, 나, 야, 내려가자, 이거. 숨어 있자, 그냥.
못살 그거 있냐?
없어.
아, 나 이거 알 삼공이 왜 이렇게 약하냐?
장전 중.
잡은 줄 알고 그만 써놨지.
새로운 킬 리더라. 상관없어. 내 목표.
좀 괴롭힐게 나 애들 좀.
레이더 포착. 공격받는 중.
아니 나 빠져. 원래 좀
장전 중. 머저리 하나 잡았다.
쉴드 좀 충전할게.
다른 군대가 뛰어든다. 장전 중.
괜찮아?
응.
아, 잠깐만. 굿. 배너 있나?
몰라, 찾아보면.
링이 저 앞에 있어. 사십오 초 남았다.
아, 쟤네 빼먹는 거 봐.
없어.
쓰러뜨린 게 킬 리더야.
킹받냐?
장전 중.
배너가
다행히 링이 가까워. 장전 중.
벗었어.
쉴드 좀 충전할게.
한 맞나 경탄?
아니, 경탄 하나도 없어.
아, 얘네가 다 빼먹나?
몰아주기 하자.
장전 중.
오케이. 내가 플랫라인 있음.
응.
링이 십 초 후에 닫혀.
링 조금만 가자.
아, 삼백 일단 들어. 싫은.
저쪽에 적이다. 심심했는데 다행이야.
나 궁 있긴 해. 궁 탈래?
장전.
아이, 너
아, 그럴까?
살인 대기다.
죽겠구나. 아, 일단 타자. 타봐.
얼러 파이브. 엔진 점화 준비 완료.
빨빨빨빨빨빨빨빨빨.
연소 상태 양호.
일단 위치 좀 보자.
오, 나이스.
어디로 가야 하오?
가면 안 되고.
좌석 등받이와 간이 탁자 그리고 소지하신 자동화기는 똑바로 세워두시기 바랍니다.
아, 그냥 일로 와봐. 어. 피 한번 채우고 가자.
여기 있냐? 와우, 이 활쟁이는 뭐냐?
아, 나 쉴드 없어.
잠깐, 쉴드 충전한다.
붙어.
여기
나, 나, 나 줄게. 붙어서.
잠깐만.
여기 먹어라.
음.
쉴드 좀 충전할게. 적군이다.
소리 내지 마. 아, 소리 내지 말라니까.
사격 중이다.
위에 있다니까.
장전 중.
아니, 멀어, 근데.
아니, 여기 있다고.
이쪽에 적이다. 적 두 분대가
봤어.
아, 딱 끌어오잖아.
수류탄이나 먹어.
사격 중이다.
깨졌다.
<laughs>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뭐 당연한 결과 아니야? 내가 아예 특이점까지 끌고 가버렸잖아.
<laughs> 미안합니다.
조심해. 저기 여기 있어.
아, 근데 이걸 하냐?
맞지 당연히.
근데 다른 팀이 오잖아.
아니 아까 두, 두 명인 거 뻔히 봤는데.